언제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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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열 찾아야. 엄마는 취했는가 어쨌는가 또. 가수 박진도 씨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도 안녕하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저기도 안녕하세요. 유리벽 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쌓여만 가네.
Ako lang mag-isa, ate. Baka gusto mo.
더 이상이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차라리 맺지 말지 정은 왜 주고. 아, 유리벽 사랑 너를 잊을 수 있나. 박수 크게요. 저 뒤에도 안녕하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저기 고성 선수단, 금계 선수단, 네, 반갑습니다. 가슴으로 느껴보았던 뜨거운 사랑 앞에서 내 모든 걸 다 주었다. 아낌없이 다 주었는데 더 이상이 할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이제는 떠나야지 아무 말 없이. 아, 진도의 사랑 너를 잊을 수 있나. 아, 오래간만에 진도 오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그다음에 내 고향이 노예, 내 고향 그 냄새가, 아, 향기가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지를 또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진도가이나 누가 아니라 그럴까봐. 예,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 군내면, 군내면, 아, 고군면, 군내면, 고군면, 예, 고군면 면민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아, 그다음에 진짜 단결이 잘 되는구만. 예. 예. 여기는 심사위원이에요? 예, 잘하시오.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한 이십, 십, 한 오 년 만에 제가 이제 진도에 온 것 같아요. 사실은 오늘 또 못 올 건데, 아, 우리 김대영 우리 회장님께서, 우리 아우님께서 진도 꼭 와야 됩니다, 형님. 만사일을 제쳐놓고 제가 달려왔습니다. 오늘도 고향을 지금 집에를 못 간 지가 지금 사 일째예요. 어, 계속 경상도, 전라도, 뭐 어디 여기 녹차 축제 거기도 갔다, 뭐 어디 저기 청도 갔다, 어디로 막 줄줄이 이렇게 다녔는데 오늘 진도에 오니까 너무나 아름답고 좋습니다. 우리 누님들 형님들이 이렇게 또 따뜻하게 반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박수 소리가 약해. 세게 쳐보라. 예, 고맙습니다. 진도 하면은 제가 자랑을 많이 합니다. 진도 가서 소리 자랑하지 말고 붓 자랑하지 말고 인물 자랑하지 마라. 예, 이거 맞죠? 이? 소리의 본고장은 진도고 인물은 한량들이 많아서 제가 멋으로 그렇게 인물을 얘기했고, 붓은 화단계 붓글씨 서요. 우리 남, 어, 남농 선생님, 아니 진도 우리 그 우리 저기 뭐 백포 선생님 등등 세계, 아니 지금 한국을 주름 잡고 있는 분들이 어, 우리 진도 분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무대 위로 우리 김대영 회장님하고 우리 김경숙 우리 면장님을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면장님 어디 계셔? 대영아, 우리 김 빨리 올라오셔, 빨리. 어, 빨리 와, 너. 우리 면장님 어디 계셔? 어, 면장님, 어마 어떻게 이쁠까 해. 얼른 오셔. <laughs> 여장께 그래도 일을 잘하고, 음, 아이고. 야, 잠깐만, 엄마. 여기는, 여기는 잠깐 얘기 좀 하자면은 서울에서 운수업을 크게 하는, 아니, 정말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세 번째로 크게 하는, 어, 정말 그 우리 김대영 회장님이 진도 사람이야. 그래서 형하고 저하고는 뭐 우리 김 회장하고는 저하고는 둘도 없이 형제처럼 지내는데, 몇 년 전에 제가 안 와가지고 혼났어요. 형님 여기 와서 조금 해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또 이상하게 그, 그 스케줄이 안 맞아가지고 못 왔는데 이번에는 만사일을 제쳐놓고 달려왔습니다. 우리 한 말씀 빨리 해줘. 그냥 누님들 형님들
그냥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저 진도 얼굴 보게 된 우리 김대영 우리 아우님 때문에 그렇고 우리 똑똑한 여자 면장님, 예, 아니 두 번도 해도 돼요.
아, 그래요? 면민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우! <laughs> 저도 여러분 덕분에 너무 행복합니다. 아, 사실은 사 년 만에 행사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작게 하자, 축소해서 하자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갑작스럽게 우리 좀 전에 소개드린 김대영 저희 고향 향우님께서 또 저희 박진도 가수님을 비롯해서 유명한 우연히 가수님 또 조금 전에 한 분 올라오셨죠. 이 세 분을 특별히 모셔가지고 내가 진도 사람인데 어 우리 고급 면민들을 위해서 즐겁게 해드리고 싶다 해가지고 김대영 우리 향우님께서 이분들을 모시고 오셨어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김대영 예, 대표님하고 우리 박진도 가수님께 박수 크게. 약합니다, 약해. 오! 아무튼 우리 박진도 가수님 제가 저기서 지켜보니까 너무 하나가 작아요. 우리 고군면이 진도에서 으뜸면인데 그 정도 박수 갖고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크게 하나 부탁드립니다. 예.
아, 요즘에 진도판입니다. 가요계가. 우리 송가인 후배가 정말 그래도 국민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저도 선배로서 뿌듯하고, 제가 그때 읍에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로 왔을 때 우리 송가인이 그 후배가 아무 저 출연 가수로 왔는데 거기서 일 등 대상을 받았잖아요. 그 계기로 인해 가지고 요즘 승승장구하니까 저 역시도 진도 선배로서 너무나 기쁘고 좋고, 아, 진도가 또 이번에 신곡이 나왔어요. 아, 똑똑한 여자, 제히트곡이 야간열차, 유리벽 사랑, 얼레리 꼴레리 있는데 이번에 신곡이 우리 누, 누님들을 어, 칭하는 노래입니다. 내 여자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내 여자.